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보통 우리가 창업이라고 하면 식당이랑 카페를 많이들 생각하는데 이제는 이미 너무 많아졌죠. 그래서 경쟁도 심하고 여기 생기고 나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서 제가 한 이, 삼 년 전쯤에 진입장벽이 그래도 조금 높은, 아무나 창업하지 못하는 그런 아이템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 회사의 본부장님하고 오늘 인터뷰를 할 겁니다. 어떤 관점에서 좀 이 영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냐면, 창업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이미 창업을 하셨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따라오지 못하게끔 하는 게 무언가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런 것들을 꼭 염두하셔서 창업을 하셨으면, 그리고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부산인데 이따가 올라가서 만날 거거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식당 창업을 하지 말라는 소리를 많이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 근데 저는요, 사실 식당 창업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네. 음...
뭐냐면 누구나 쉽게 좀 따라할 수 있는 진입장벽이 낮은 그런 아이템을 선택하면 경쟁이 심하다는 거죠.
아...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실패 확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진입장벽이 높은 그런 아이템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성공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러면 진입장벽이 높은 아이템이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네, 맞습니다.
뭔가요, 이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것. 저희 에듀플렉스가 성공할 확률이 높은, 진입장벽이 높은 그런 아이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듀플렉스가 사실 조금 생소하거든요. 들어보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사실 에듀플렉스의 시작은 좀 단순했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이제 고등학교 때 과학고를 가셨는데 처음으로 고등학교 올라가셔가지고 꼴찌를 하셨대요. 전교에서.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너무 잘하셨기 때문에 과학고를 가셨겠죠.
네.
꼴찌를 하다 보니까 멘탈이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셨대요. 근데 이럴 때 누군가가 옆에서 나를 공부하는 습관이나 멘탈을 관리해 줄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매니저라는 표현을 들어보셨죠?
어, 들어봤죠.
연예인들 옆에는 항상 매니저가 있어요.
네.
저희도 똑같아요. 학생이 빛날 수 있게 옆에서 누군가가 챙겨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에듀플렉스는 학원인 건가요?
음, 학원이긴 한데 저희는 학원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를 좀 싫어해요.
아, 왜 그럴까요?
저희는 이제 교육기관이라는 표현을, 네.
교육기관.
학원은 일반적으로 아시겠지만 같은 학년의 아이들을 모아놓고 교재를 하나 선정을 해가지고 강의 판서식 수업을 많이 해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어떤 게 단점이 있냐면, 선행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과정을 충분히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학원에 와서 딴짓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이미 난 다 알고 있, 네, 알고 있는 내용을 하고 있으니까.
아, 집, 집중이 안 되죠.
근데 후행하는 아이들은 그 속도를 못 쫓아가는 겁니다.
또 모르니까.
왜냐면 학원은 진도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중간 정도 아이들의 속도에 맞춰서 가요. 근데 후행하는 아이들은 결국엔 좌절하고 실패해요. 못 쫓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일 대일로 맞춤 학습을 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속도와 레벨에 맞춰서 진단을 해요. 그래서 더딜 수는 있지만 그 아이가 완벽하게 이해할 때까지 일 대일 맞춤 학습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교육업인 거잖아요. 그럼 교육업은 사실은 식당은 누구나 좀 쉽게 접할 수 있고, 프랜차이즈라면 네.
맞습니다.
아무것도 몰라도 프랜차이즈에서 교육도 해주고 인테리어도 해주고 모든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는데, 이 교육업은 사실 아무리 프랜차이즈라고 하더라도 조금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런데 최근에 오픈하신 원장님들 성공 사례를 보면 교육업 쪽에 종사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오히려 더 성공을 많이 하셨어요. 교육업 쪽에 계셨던 분들 물론 있죠. 근데 성공 사례를 보면 그 각자마다 장점들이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판매하셨다. 그런 분들은 영업력이 뛰어나시죠.
아, 그렇겠죠.
학부모를 장악하는 능력이 뛰어나세요. 아이를 등원시키기 전에 학부모랑 상담을 하잖아요. 거기서 영업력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학부모들이 있으시잖아요. 학부모들은 이미 자녀들을 에듀플렉스를 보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하세요.
네네.
왜냐하면 본인의 자녀가 변화하고 성장한 걸 몸소 느꼈기 때문에 에듀플렉스가 갖고 있는 가치나 철학을 완벽히 이해하고 접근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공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미 알고서 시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커피숍이나 음식점 하시던 분들은 경영자로서 이미 직원들을 다뤄봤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자로서의 교육만 저희가 살짝 탑재를 해주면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뭔가 되게 좀 식당보다는 좀 약간 있어 보이는 창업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이제 그 처음에 소개도 못 드리고 바로 이제 질문, 질문부터 드렸는데, 소개 잠깐 해주시면, 누군지도 모르고 지금 저희가 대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네네. 네, 저는 에듀플렉스 창업혁신본부와 에프씨사업본부를 맡고 있는 윤일준 본부장입니다.
제가 그때 에듀플렉스 관련 branded 콘텐츠를 진행하고 나서 꽤 많은 문의를 받았거든요. 근데 본부장님도 그러셨다고 하셨거든요.
네, 관심이 되게 높으셨어요. 저희는 깜짝 놀랐어요.
어.
권프로님의 영향력이 이 정도인지. <laughs> 그때 잠깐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이후로 외식업 쪽에서 문의가 많이 오셨어요. 하시던 분들이.
아, 그쵸. 근데 제가 그때 왜 매력을 느꼈냐 하면, 실제로 말씀하셨던 진입장벽이 높은 아이템이라는 있다는 생각은 들었고, 왜냐하면 사실 아무나 창업하지 못하게끔 커트라인이 또 다 있으시더라고요.
네. 있어요.
그리고 또 국내에서는 이런 브랜드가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학원 브랜드는 많지만 자기주도 학습의 메인 시스템인 그런 브랜드는 없고. 독점.
저희가 또 깊은 소식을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저희 에듀플렉스라는 브랜드를 일본에 수출하게 됐어요.
네.
그쪽에서 저희 에듀플렉스의 프로그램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일본에서 오히려 한국의 에듀플렉스를 가져다가 사용하겠다고 해서 계약을 했어요, 다시.
네. 야, 진짜 이건 새로운 또 사실이네요.
네.
근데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아마 이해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면 에듀플렉스를 창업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뭐 수학을 잘해야 되거나 뭐 영어를 잘해야 되거나 하는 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교육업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학원이나 교육업계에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네.
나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중에 아무 교과목에 대한 정보도 없고 나는 그것에 대해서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사람인데 네. 과연 내가 학원 창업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저희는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원장님의 결을 봐요. 처음에 에듀플렉스 창업하려면 목적이 정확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갖고 있는 가치나 철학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네.
그리고 아이들을 좋아해야 됩니다. 일단 애들을 좋아해야지 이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에듀플렉스가 아직도 그래도 생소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전국에 가맹점 수가 몇 개나 있는지, 또 직영점 같은 것도 운영을 하고 있는지.
제가 유월까지 확인한 바로는 이백십육 개가 가맹이 됐어요.
이백십육 개.
근데 오픈은 현재 백구십칠 개가 돼 있어요. 저희는 계약을 했다고 해서 바로 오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면 교육을 좀 오래 받아요.
검증, 교육.
아무나 창업할 수 있는 건 아니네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교육을 온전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네.
예전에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이 년 전에 만났을 때 세 번까지 교육을 받으신 분이 있으셨다고.
그 자동차 관련 일을 하셨던 분. 네.
그분은 지금 지점을 세 개라고 계세요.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네. 말도 안 되죠.
와.
그리고 최근에 오픈하신 커피숍 하신 사장님들도 지금 오픈해가지고 벌써 육 개월 만에 자리를 잡으셨어요.
네.
자녀 교육도 신경 안 썼던 사람이다. 근데 내가 지금 할 수 있느냐.
네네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교육을 잘 받으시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셨어요.
아니, 그러면 도대체 어떤 시스템이 있길래 자동차를 판매하시다가 커피를 판매하시다가 에듀플렉스로 전향을 하셔가지고 네.
일단은 네.
어떤 시스템으로?
첫 번째는 인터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회사에 취직하듯이 이분이 정말 에듀플렉스의 리더로서 자격이 있는 분인지, 그리고 성격 분석도 합니다. 정상적으로 이 운영을 할 수 있는 분인지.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루트라고 해서 매니저의 교육과정과 원장님의 교육과정 두 가지를 다 받으시는데 그게 한 사십오 일 정도 돼요.
교육이 사십오 일이라고요? 네. 그러면은 창업을 하려면 어쨌든 최소한의 기간이 사십오 일이 되는 거네요.
저희는 최소 사 개월 걸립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교육을 받는 도중에 아무래도 원장님께서 부족하면 추가적으로 보수 교육을 또 받으셔야 돼요. 온전하게 성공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 때 오픈을 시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알고 있는 국내 프랜차이즈 브랜드 중에서 가장 창업이 오래 걸리는 기간이,
교육 기간이 오래 걸리나요? 그만큼 대신 실패 확률이 적죠.
아, 당연히 그렇겠죠.
네, 완벽하게 준비시켜드리니까.
왜냐하면 요즘에는 보통 교육이 삼 일, 예전에 길어봐야 뭐 한 보름 이랬는데 사 개월.
네, 그러니까 점포도 저희는 교육이 다 수료된 후에 찾아요.
아,
왜냐하면 점포 미리 찾고 점포 계약해놨는데 교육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되거나 따라오지 못하면 더 보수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데 거꾸로 해요, 저희가.
아니, 약간 반대로 하시네요. 왜냐하면 계약을 먼저 해야지만 본사에서는 네. 이게 좋잖아요.
저희는 교육받다가 돈 돌려드리고 다시 보내드린 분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인터뷰만으로 걸어낼 수는 없어요, 사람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해서 검증을, 뭔가 검증을 거쳐서 완벽하게 에듀플렉스의 교육자로서 우뚝 쓸 수 있는 분이라고 판단됐을 때 점포를 찾고 오픈을 시켜드려요. 뭐든지 사업은 실패하는데 원인은 똑같다고 생각해요. 배우지 않고 바꾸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 본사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진화하고 있는데 원장님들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본사에서 가까운 지점의 원장님들 중에 멘토를 한 분 세워드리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싱크로 미팅이라는 걸 해요. 정말 잘하는 원장님이 그 원장님을 일 년 동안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 멘토를 해주는 사람은 무슨 죄예요?
아니, 옆에 누군가 들어오면 자칫 잘 돼야 되잖아요. 그분이 못하면 그 원장님한테도 피해가 가요.
아, 아, 그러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겠네.
소문이 나잖아요.
지금 전국에 있는 모든 지점들이.
그래서 모든 권역으로 다 저희가 세팅을 해놓습니다.
그때 제가 그런 것도 얘기 들으면서 좀 깜짝 놀랐던 기억도 있고, 또 한 개 깜짝 놀랐던 게 사실 교육업이다 보니까 네. 이게 돈 얘기하는 게 조금 애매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창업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죠.
네. 마진율을 제가 듣고 나서 거짓말 <laughs> 구라를 뻥을 치시는 거 아닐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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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뭐 평균 어느 정도 나온다고 그때 말씀하셨었죠.
아시겠지만 외식업은 마진율이 뻔해요. 근데 교육 창업은 인건비하고 임대료 외에는 들어갈 게 없어요.
말씀하시는 그 사십 퍼센트 이상의 마진율?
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그 마진율이 가능할까?
네, 가능합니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모든 창업이 돈을 버는 게 목적인 건 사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런 표현을 써요. 원장님들 대신 장사꾼은 되지 맙시다. 돈을 쫓다 보면 학생들이 돈으로 보이기 시작하신대요. 조급해지면. 그래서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근데 저희 잘된 케이스를 보면 미리 매니저 세팅을 더 해놓는 거예요. 학생이 오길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퀄리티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평균 마진율은 사십이 퍼센트 정도 돼요. 근데 잘 되는 데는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지점도 있죠.
아, 절반 이상이 마진으로 남는 곳이 있다고요?
근데 뭐 연매출이 뭐 한 십오억 정도 되시니까요.
와, 그러면 칠억 이상 가져가신다는.
저희가 이제 수도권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수도권의 평균 매출이 삼천오백구십만 원이에요.
네, 네.
비이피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모든 게 다 순이익으로 돌아서요. 왜냐면 뭔가를 받아다 팔지 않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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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는 교재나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직접 구매를 해서 가져옵니다.
보통은 이제 교육 브랜드 같은 경우는 교재나 교구나 이런 거에 마진을 붙여서 팔아야 이 프랜차이즈 유통 시스템, 이 마련이, 물류 시스템이 마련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학원의 문제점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교재가 똑같은 걸 다 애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아이들마다 교재 선택을 달리 해줘야 돼요. 아이들마다 교재가 어울리는 게 있고 맞는 게 있는데 왜 한 교재로만 계속 공부를 합니까?
아니, 제가 지금 얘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 나도 하나 <laughs> 아니, 왜냐하면 제 와이프가 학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어, 이런 시스템을 내부적으로 좀 깊게 알다 보니까 어, 좀 이렇게 소개를 좀 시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많이 학원 하시던 원장님들 많이 연락 오세요. 왜냐하면 교육업 자체가 이 시장 트렌드가 가르치는 형태는 더 이상 안 된, 안 먹히는 상황이다. 지금 뭐 사 차 산업혁명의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로 요즘 교육 다 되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가 강하게 말씀드리는 건 저희는 마지막까지 남는 사교육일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스킨십이 있거든요.
아, 네.
로봇가 할 수 없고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사람과 사람 간의 스킨십이 있는 학원이에요. 저희는 일단은 올바른 학습법을 제공해요. 그 아이한테 맞는 학습법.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하는 시간과 집중하는 시간에 대한 플랜을 짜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자아 성찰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본인이 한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고 그것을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줘야 돼요. 이런 모든 것들이 곱해졌을 때 성적이 올라거든요. 저도 사실 뭐 교육업에서 시작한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외식업계에서 십오 년을 있었고 이 회사에 와서 비즈니스 모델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어떻게 가맹점과 본사가 이익 충돌이 안 나는 구조가 나올 수 있지? 프랜차이즈 구조는 본사와 가맹점이 스스로의 이익을 추구하다 보면 부딪힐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어쩔 수 없이 나오죠.
근데 저희는 그 한계를 뛰어넘고 있다. 가맹점의 직원들의 인사평가를 본사에서 한다고? 아니 어떻게 전국에 있는 칠팔백 명의 매니저를 본사가 하나하나 인사평가를 하지? 원장님들은, 가맹점주님들은 몰라요. 내 직원이 정말 전국에서 잘하고 있는 건지.
네.
그걸 정확히 아셔야 돼요.
네.
문제가 무엇인지 그 문제점을 정확히 찾아서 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 지금 저희가 뭐 에듀플렉스 관련해서 여러 이야기 또 장시간 하고 있는데 핵심적인 얘기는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권프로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예비 창업자분들도 있고요.
네.
또 외식업을 이미 하고 있는 분들, 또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뭐 프랜차이즈 본사 관계자분들도 보시고 대표자분들도 보시고 많이들 보시는데, 이런 힘든 와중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좀 마지막으로 좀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본부장님.
네. 그렇죠. 네. 창업은 성공하는 데 반드시 요소가 있어요. 모두가 이 같은 요소를 갖춰야지 성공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정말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성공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 방법을 알았다면 꾸준하게 반복하고 실천하셔야 돼요. 저는 이거를 불멸의 삼 대 성공 요소라고 합니다. 저희 에듀플렉스는 이 세 가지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마지막에 또 광고로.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단순하게 생각해서 저희가 이제 교육업이니까 학생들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학생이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학생들한테도 이게 적용이 되는 거네요.
적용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게 마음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마음. 네, 네, 네.
창업자들한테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추구하는 어떤 브랜드이기도 하고, 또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이 세 가지의 연결고리를 좀 생각을 해서 조금 그 늪을 좀 빠져나오셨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시장에서 피 튀기는 경쟁을 하는 진입장벽이 낮은 건 절대 선택하시면 안 된다.
아, 예비 창업자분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하지 마세요.
카페, 식당, <laughs> 술집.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마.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하셔도 되는데 브랜드에서 일 위만 하세요. 옆에서 뭐 들어오면 어, 저 괜찮은데 하고 바로 옆에다 카페에서 놀 수 있는 브랜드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
그게 가장 성공의 요소 중에 최고의 창업할 때 성공의 열쇠가 아닐까.
가장 핵심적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인터뷰를 끝내려고 했는데 레어 아이템, 유니크 아이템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해주시니까 그 내용을 한 번 더 얘기를 풀어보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모두가 성공하는 게 사실 목적이에요. 저희는.
네.
도화지, 하얀 도화지, 백지 상태의 원장님들이 저희는 편합니다. 근데 이미 도화지에 많은 그림이 그려져 있어. 학원을 오래 운영하셨어. 그거 바꾸는 거 어렵습니다.